안녕하세요. 오늘은 인하대역 수자인 로이센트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11월 4일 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공급 1순위가 11월 5일, 일반 공급 2순위는 11월 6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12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0월 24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인천시는 수도권 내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이며 인하대역 수자인 로이센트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1년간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적용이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인천, 서울, 경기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인천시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겠으며 기존 주택 당첨 여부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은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100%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추첨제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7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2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1주택을 소유한 세대 건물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인지세 납부는 사업주체와 수분양자가 정부 수입인지 형태로 2분의 1씩 균등 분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우자 입주저축 가입 기간에 따라서 점수를 최대 3점까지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데 입주저축 만점이 17점이기 때문에 17점을 초과해서 합산할 수는 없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 신생아 특별공급 같은 경우 배우자 혼인 전 특별공급 당첨 이력은 배제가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요건에 관한 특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우자 혼인 전 이력 배제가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유형을 보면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를 보면 배우자가 혼인 전 당첨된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생애 최초로 한번 보면 배우자가 혼인 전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혼인 전 처분 완료한 경우에 한해서 되겠습니다. 유의사항은 적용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혼인특례 알아보겠습니다. 혼인특례는 신혼부부가 대상이 되는데 청약 신청자가 혼인 전 당첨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 재당첨 제한이라든지 특별공급 횟수 제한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혼인특례는 본인 기준 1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출산특례 한번 보겠습니다. 출산특례는 신청 유형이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후부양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시행일이 2024년도 6월 19일 이후에 출생한 자녀가 있는 경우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청약 신청자 또는 그 배우자가 과거 특별공급 당첨된 이력이 있더라도 특별공급 횟수 제한에도 불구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 특별공급 무주택세대 구성원 또는 무주택세대주 요건에도 불구하고 청약 신청자 또는 배우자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주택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기존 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출산특례는 세대 기준 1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통장은 모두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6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해야 되겠습니다. 노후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1순위는 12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해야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게 있는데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을 받겠습니다. 청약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인천 같은 경우 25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102제곱미터 이하에서는 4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 604-7번지 1원이며 용현 학익 2-2블럭 인하대 1구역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최고 43층으로 총 6개 동 1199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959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 공급으로 445세대, 일반 공급으로 515세대가 배정되어 있으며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84A 타입이 208세대, 84B 타입이 513세대로 가장 많이 공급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84G 타입이 43세대, 84H 타입이 25세대, 101 타입이 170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9년도 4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84A타입 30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6억 9,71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50만원, 총 분양금액 7억 1,660에 나왔습니다. 84B타입 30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6억 9,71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50, 총 분양가 7억 1,660만원에 나왔습니다. 84G타입 보겠습니다. 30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6억 9,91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60, 총 분양가 7억 1,870에 나왔습니다. 84H타입 20층에서 29층을 보면 분양가 6억 9,570, 발코니 확장비 1,960, 총 분양가 7억 1,530, 101타입 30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8억 1,390, 발코니 확장비 2,300, 총 분양가 8억 3,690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5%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5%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